런던의 지하철입니다. 깨끗해요, 되게. 여기는 좌석마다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칸칸이. 뉴욕 지하철보다 한 100배는 깨끗합니다. 한국 지하철 같아, 그치?
응.
됐어. 빈티지 샵에서 득템한 바버 자켓.
이거 그거야?
바보.
아, 이건 그거구나.
뭔 줄 알았어? 내가 산 거?
아, 나 까만 거, 매장에 산 건 줄 알았어.
아, 그건 아니야. 이거 클래식이다, 클래식.
5점이에요?
올리브 컬러.
미쳤다.
지금 공항에 왔습니다. 들어왔는데 여기 대박인 게 슈퍼에서 meal deal이라고 해서 <laughs> 샌드위치 하나, 스낵 하나, 음료 하나 이렇게 고를 수 있는데 이게 5유로, 5파운드?
어, 5.
5파운드입니다.
총 다 해서 14불이 나왔지.
여기서 버스를 타고 비행기로 가야 하는 시스템이라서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어요. 믿을 수가 없군요. 빵 터져. 여기서 이걸 조그마한 비행기로 옮겨 타는. 버스 타고 여기까지 온 적 처음이야. 네? <laughs> 엄마!
와, 조심해야.
<laughs> 박승현. 스페인 도착. 남편은 저기에 있어요. 런던에서 바르셀로나에 도착했습니다. 갑니다.
어?
갑니다. 올라갑니다. 송현이.
음.
미숙이네 진짜. 대박이다, 그치?
응.
남편도
그러니까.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
아, 그럴 것 같아. 왜 이렇게 좁아?
<laughs> 유럽은 원래 이렇잖아.
응. 그래도 뭔가 쉬운 거 맞아?
왜?
어, 침대가 원래 이렇게 있는 건가? 이게 삐뚤어져 있는 건가, 이게?
<laughs> 라바라빔빔.
왜 이렇게 요즘
<laughs> 스페인에 왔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입승. 승인이와 나영이는 이 주변을 둘러보러 갈 겁니다. 지금 바르셀로나 보케리아에 와 있어요. 와, 어디? 아, 벨주스도 팔고
올라왔어.
네. 여기가 바로 리세오 극장이랍니다. 저와 승현맥은 지금 바로 극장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 좀 써줬으면 하는 리세오 극장이 와 있어.
<laughs> 나를 butterfly로 hire 하도록 해라. 아멘.
나를 트로바토레로 하이어하도록 해. 아멘.
아멘. 응?
<laughs> 백종원 식당 있는 그 거리 같다.
진짜. 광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집 되게 귀엽다. 집들이 되게 귀여워. 누구 얘네? 얘네 봤다고?
아, 레이알 광장. 맞아. 레이알 광장이라고 했어. 배너 야자수.
아, 오, 되게 이국적이다.
어.
오,
그치.
예쁜데?
유럽. 저 위에 개 껴안고 있는데, 껴안고 있는 괜히 저것도.
아, 여기 광장 너무 예쁘다. 오케이.
아니, 걔 아니야.
이게 바로 가우디가 대학교 때 공모전에 냈던 거랍니다. 승현맥이 얘기해줬어요. 여기가 저 골목이 너무 예뻐. 아, 여기 무슨 약간 영화에 나오는 데 같아.
그렇지.
되게 감성 쩌네요.
이렇게 찍었는데 뒤에 막 앞으로 애들 쫓아오고 가고 지금.
오, 여기 무산 나올 것 같아, 무산.
맞아. 마임도
빵 터지는구만. <laughs> 이상한 춤을 추는 아저씨 발견. 피카소 광장이랍니다. <laughs> 진짜 빵 터진다.
뭐?
저기가 뭐라고요?
네.
피카소 something?
저 위에도 올라갔네.
바르셀로나 성당?
어, 대성당.
들어가 볼래?
들어가자.
여기 바르셀로나 대성당. 멋있죠?
저거 봐. 그 노틀담의 고추에 나와서 사람 움직이는 저 이상한 동물 같은 거 있잖아.
어떤 거?
저런 거 막 움직이거든.
아, 맞네, 맞네. 핑크색 건물이 있고 이게 바로 유럽 감성이란 겁니다.
걸어가는.
우린 지금 어디?
카탈루냐 강당 옆에 있어.
아, 피곤.
넓네.
어.
다른 부드럽게 먹는.
그리고 한 명이 여기 사그라다 파밀리에다가 여기 뭐 나는데 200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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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200유로. 진짜 미쳤다.
짱 멋있네.
와우.
진짜 멋있어.
미쳤어. 거의 미쳤다. 이거 진짜 모르면, 의미를 모르면 또.
장난 아니야.
<laughs>
뭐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이런 거 오페라로 오면 오페라로 오면
아, 완공되면 진짜. <gasps> 어?
20년?
26년
근데 26년?
26.
26면
그러면 나는 거의 결혼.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멋있다.
로마 병정들 십자가에 골고다 언덕 올라가는 거, 그 위에가 저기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는 거, 그리고 마리아가 울고 있는 <laughs> 모습.
진짜. 어. 어. 반지를 놓고 오는 커다란 실수를 저지르는 바람에 저희 남편이 호텔로 뛰어갔고 저 혼자 라떼를 마시는 중이에요. 이렇게.
여기는 바르셀로나 애플 매장.
경계를 쓸 수 없어.
연계를 늦출 수 없는 승현이.
아, 이거. 아, 네. 오이. 신내려면서.
<laughs> 오, 진짜 예쁜데? 짱이다.
케이블카를 본 사람?
같은데? <laughs> 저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나무들도 약간
여기 꿀 마니아인 백승현 지금 신났습니다.
아니신데?
지만 먹고 줄 생각 안.
<laughs> 여기서 리몬의 꿀을 샀어요. 승현백. 신난 모습.
들고 있어 볼래?
나 기절할 수도 있어. 나 약간 이런 거 무서워해. <gasps> 너무 멋있다. 우와. 한번 타보고 싶긴 하다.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 더
너무 좋다. 대박.
진짜 좋지.
우리 다 같이.
와, 너무 좋다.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이야. <gasps> 대박.
진짜 좋지.
어.
<laughs>
이게 뭐야, 유튜브야?
어. <laughs>
도망가네.
어,
와, 너무 멋있다.
와, 아, 난 빼야겠다.
와, 되게 무섭겠다. 진짜 무섭겠는데.
저 이상한 개불 같아, 그지?
<laughs> 진짜.
너무 좋지.
너무 좋다. 와, 진짜 멋있어, 근데. 근데 거기까지 운전하고 가시려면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아니, 조진당으로는 그리고 제3장.
와, 진짜 멋있다.
그 소프라노랑 바리톤이야.
우선은 해변가에
응.
둘이 좀 husband wife.
바다가 이거
와, 이거 또 다 완전 다르다.
예.
이런 데서 먹으면 뭐 얼마나 맛있어.
또 밑에 지역은 모로코 영향을 받은 데가 좀 이슬람.
오, 와. 우선 바닷가에서 먹어도 되지 않을까?
진짜 좋다.
바닷가 방향 맞았지?
우와.
여기가
그치?
뒤에가 너무 예뻐.
어.
식사하면 교회 식당이 있거든요.
네.
지금은 식사하시고 될 것 같고.
찍어야 되고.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진짜 이뻐.
미쳤다.
와.
와, 진짜 좋다. 얼마나 시킨 거야? 저기서 나 걸어오는 거 찍어봐봐 이런 거 있지? 와, 무슨 뭔 분위기 무슨 일이냐 이거?
스페인 남부 쪽에 보면은 말라가, 미하스, 네르하.
네. 1분마다.
여기가 메인.
오.
11시 하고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서 사진 한번 찍자.
저기가 이제 메인.
진짜 미쳤다. 여기 진짜 뭐야? 한데? 여기 우리 나폴리 거리 미쳤나 봐.
와.
네, 오, 물 진짜 깨끗해. 미쳤습니다. <laughs>
저기 가면 저기 성당 있거든요.
너무 예쁘다.
저기가
와.
저기서 갖고 있는 저 성당이래.
짱이다. 짱. 짱, 짱, 짱.
저기 야무나 저기도 괜찮아. 야무나가 어딨니?
너무 예뻐. 아니, 어딜 찍어도 그림이네. 여기까지 하시고.
바다가 여기가 이게 반도 안 돼요.
진짜 미쳤다, 여기. 와, 너무 예뻐. 어떡해요.
아, 그래?
6점 몇 대도 있고 그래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지 근데?
Just what you are.
카넬로니 그거지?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돌 말아가지고 그거 맞아?
까네로에서 이거 말아가지고
어.
Lights will guide you home and ignite your bones, and I will try to fix you.
그냥 요 두 개가 끝이야.
차나.
핸드폰 저도 실수할 뻔했다. 이렇게 놓으면 없어지는 거. <laughs>
대박.
이게 뭐였지?
뭐라 뭐라 말이 많구나.
안에 또 따로 잠글 수가 있는 거야. 이렇게.
오.
응.
슈페르.
뭐, 뭐야. 응.
이제 또 저녁을 먹으러 나가보고 있습니다.
응. 응.
부셔지게 먹는 거죠 뭐. 여기 스페인이니까요.
이빨에 고기가 다 씹히기도 전에.
이빨 닦고 나왔어.
치실도 했지.
좁아서. 사람이 정말 많은 여기 람브란스 거리?
람블라스 거리. 람블라스 거리.
람보 거리.
람블라스.
<laughs> Something like that. 이렇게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사주 경계.
아, 소매치기를 조심해야 돼요. 사자상. 여기가 달도 있어.
지금 이 되게 이쁘네.
그러니까 하늘도 예쁘고. 와, 여기 앞에는 이렇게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와? <clears throat> 와, 저게 상이 뭐라고? 콜럼버스? 이 view가 아주 좋네요.
콜럼버스 기념비.
아, 아하.
높이 솟은 콜럼버스 기념비. 높이 솟은.
높이 솟은 콜럼버스 기념비를 뒤로 한 우리는 지금 스타벅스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해양박물관 옆이라서 다 파란 조명이에요. 여기 <laughs> 파란색 조명. <laughs> 이제 좀 다리가 아파.
나도. 사주 경계.
여긴 바로 백승현이 좋아하는 키메키메라는 곳인데요. 보이나요? 그래서 신나게 사진 찍고 있죠? 여기 안에 사람이 꽉 차 있어서 기다려야 돼요. 엄청나네. 누가 보면 완전 술집인 줄 알겠어. 여기 자리 잡았습니다. 사랑. 푸지게 먹었습니다. 백승현의 favorite place. You happy now? 여기가 his favorite place입니다. 키멧키멧. 그래서 여기 키멧키멧 백승현의 정말 최애 장소인데요. 여기서 먹은 소감이 어떠십니까? 저와 같이.
네, 제가 곧 다시 또 올 건데요.
네.
리세브에서 트로바토를 할 때 다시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주여 이산지를 내게 주소서.
기다. 아멘.
<laughs>
기다려라 키멧키멧. 내가 다시 온다.
람블란스 거리로 다시 나왔어요. 무서운 거리 좀 지나왔거든요.
아씨, 가지 말라는 데 갔다 왔어.
승현이는 지금 굉장히 긴장 상태였다가 <laughs> 이제 우리 망고 사갈래?
아, 저기 목이 바짝바짝 말라. 집에 가서 물 한 통을 들이켜. 우리 그리고 까르푸 좀 갔다 가자.
망고? 그러자. 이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안전하게 들어왔어요.
땀 꽤 났어.
까르푸에 가려고 했지만 이미 닫았기 때문에 망고를 살 수는 없었어요. We walked a lot. 한 번에 내린 적이 없어.
어제보다 좀 좋은 냄새 나.
삐림삐림빔 빔삐빔빔.
난리야.
오늘도 재밌었니 반딧나봉. 후!